모든 역사는 한 장의 사진으로 남는다.
뉴스로 추억을 소환하는 레트로 감성 라떼 맛집.
뉴스와 함께 세상 모든 것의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
인생이 뉴스다. 우리의 인생 사진을 만나볼 수 있는 뉴튜브 사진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기는 롯데월드.
라떼월드.
야.
자, 오늘도 이렇게 신나게 시작을 해봤는데요.
네네.
네.
오늘은 라떼월드가 아니라 진짜로 롯데월드를 가야 합니다.
에? 오, 이렇게 바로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진짜?
네, 롯데월드.
오, 오!
아, 롯데월드.
미리 다 얘기해놓고?
네, <laughs> 그때도 제 발음이 좀 문제가 있었나요?
아, 롯데월드? 그쵸, 그쵸, 그쵸.
롯데월드라고 했어요. 네, 롯데월드. 바로 어린이날이잖아요. 곧 있으면.
맞아, 맞아.
그렇죠.
네.
어이요, 소영이의 날이네요. 맛있는 거 사주세요.
우와.
약 먹었어요?
아, 아직 안 먹었어요.
자, 진행할게요. 네.
네.
사실 뭐 저희들은 사실 그 어린이날은 그냥 빨간 날이거나 뭐 조카 선물 사주는 날 정도인데 기수 형님은 조금 부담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제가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애가 둘이다 보니까, 그리고 그런 날은 기가 막히게 안 잊어버리고 미리 선물 리스트를 2주 전부터 알려줘요.
네. 아, 그렇구나.
아, 아이들이요?
예, 예.
아, 이거 사달라.
난 이게 갖고 싶다더라. 요즘엔 이게 좋다더라. 이런 거를 아이들이 미리 알려주니까 더 사주기 싫은 거 있죠.
어.
<laughs> 원래 선물이라는 건 내가 준비한 선물을 딱 받고 어머 막 깜짝 놀라야 기분 좋은 건데 이거는 거의 반강제적으로.
맞아, 맞아.
아빠, 로보트 신상으로 사오세요.
그러니까. 아, 예, 진짜.
이번엔 뭐 달라고 하던가요?
예?
이번에.
비싼 거요. <laughs> 가전제품 같은 거.
아,
가전제품을,
예, 이제 오락기 같은 거.
맞아. 요즘 애기들이 그런 거 잘 알잖아요.
오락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비싼 건 알아가지고.
아니, 근데 사실 부모님도 참 힘들 것 같은 게 정말 재밌는 데 놀러 가자니 사람이 너무 많고 그러자고 또 집에 있자니 또 너무 아이들한테 좀 미안한 감이 들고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것 같아요.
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실제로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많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어린이날의 풍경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한 교육 전문 기업에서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2016년에 비해서 21년에는 선물 비용이 18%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아, 야.
아.
많이 늘어났죠.
정말 너무 많이 올라.
아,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부담돼.
그리고 반면에 어린이날의 계획은 과거에는 뭐 여행, 캠핑, 문화생활, 놀이공원 순으로 나타났지만 지난해에는 놀라지 마세요.
네.
왜요?
부모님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 아무 계획이 없다.
아.
아,
집에만 있고 싶다.
맞아, 맞아.
오,
<laughs> 이렇게 바뀌셨다고 해요.
핑계 삼기 좋아요.
진짜.
코로나 때문에 야, 나가면 큰일 난다. 선물이나 받고 집에 있어라.
오. 그 선물이라도 비싼 거 줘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싸가지 없는 아이네. 아니, 너 어떤 아이가 부모님한테 선물이라도 싼 거죠 이래?
아니, 아빠 나들이 아껴서 이렇게 뛰면서 나들이 아끼고 그걸로 사달라고 이럴 수 있어.
이렇게 눈을 치켜뜨고,
야, 이거 눈빛이 진짜 이거 나쁜 아들이네.
그러게요.
약간
이거는
표본이네.
찐이었어, 찐.
<laughs>
근데 소영이처럼 이렇게 착한 아이는 너무 똑당해. 사실 어린 아이들 입장에서는 비싼 선물도 좋지만 가족들과 함께 캠핑도 가고 그리고 놀이공원도 가고 막 이러고
음.
맞아.
추억을 쌓고 싶은데.
우리 소영 어린이 어린이날 선물 받고 싶어요?
예. 어린이날 선물 받고 싶어요.
우리 소영이가 받고 싶어 했던 자, 전자담배예요.
네. 아, 신난다.
이야!
<laughs> 자, 뭐 어쨌거나 1년 중에 어린이들이 가장 기다리는 날이 바로 어린이날인데요. 우리가 지금은 뭐 이래도 한때는 다 어린이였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
자, 오늘은 그때 그 시절 추억과 동심을 되찾아볼까 합니다.
그 시절이 있었죠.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선생님.
네네, 선생님!
오리, <laughs> 병아리, 하마. 야, 역시 이걸 표현하다니.
와, 야, 잘한다 정말.
우와, 정말 천생 코미디언이다, 정말로.
야.
와.
야, 빨리 빨리 지금 진행해요.
아유, 정신 잃었어요. 네. 자, 뉴스와 함께 만나보는 어린이날의 역사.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VCR 스타트!
VCR 스타트!
어린이날요? 김슬빈 남친이랑 놀고 싶어요. 휴대폰 받고 싶어요.
남친?
어머니가 사주신대요?
아니요, 죽어도 안 사주신대요. TV에만 나오면 돼요. 학원 좀 끊고 싶어요.
아.
학원 좀 너무요. 스케줄이 너무 많아요.
학원을 그만 다니고 싶다고.
아, 끊고 싶다고. 나 닮았다, 나도.
이야. 누나, 우리들은 자란다.
우리들은 자라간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5월은 어린이날 우리들의 꼭 이렇게 부르더라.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왜 이렇게 부르지?
아, 이걸 음악지.
자, 이렇게 어린이의 인격을 소중하게 여기고 행복을 도모하기 위해 제정한 어린이날. 이 어린이라는 단어를 공식화하며 최초로 어린이날을 만든 분, 바로 소파 방정환 선생이죠.
어린이날이 처음 생긴 때는 1923년 5월 1일. 천도교에서 소년운동을 하던 소파 방정환 선생이 어린이날을 처음 만들었습니다.
소파 방정환 선생님께서 어린이라는 말을 창안하시기 전까지는 우리나라의 어린 아이에 대한 인격이라는 것이 사회적으로 존재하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칭되는 젊은이, 늙은이에 대한 대칭어로 어린이라는 말을 만드셨고.
아니, 근데 그 전까지는 그럼 어린이들을 어린이로 부르지 않았던 거예요?
이 훈민정음에 어린이라는 말이 등장하긴 하는데요. 어리석다라는 의미였고 아이를 뜻하지는 않았습니다.
나이가 적은 사람이라는 의미로 방정환 선생이 어린이라는 말을 만든 게 1921년 일제강점기였는데요. 당시 아이들은 암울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교육도 받지 못한 채 농사일, 공장일 등을 전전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아이고.
아유.
네, 그리고 방정환 선생은 어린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그들은 보호받아야 하는 존재다라는 것을 사회적으로 각인시켰다고 할 수 있죠.
아이고.
아하.
어린이날 제정은 역사적으로 또 다른 의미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린이날을 제정한 참뜻은 또 있었습니다. 1919년 3.1운동이 실패로 돌아가자 다음 세대인 어린이를 통해 민족 독립의 씨앗을 뿌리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본 총독부가 방정환 선생의 의도를 눈치채고 일일이 간섭하면서 어린이날도 수난을 겪었습니다.
3.1 만세운동 이후에 우리나라 어디에서도 만세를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어린이날까지.
유일하게 어린이 만세만을 일본 경찰이 허락을 했고요.
어린이들의 만세는 허용을 했구나.
네. 그리고 이 처음 어린이날은 5월 5일이 아니라 5월 1일이었다고 해요.
네.
네.
오.
당초 5월 1일인 기념일이 5월 첫째 주 일요일로 강제로 변경됐고 1937년 이후엔 아예 행사 자체가 금지됐습니다.
수난을 겪었구나.
해방 이듬해인 1946년이 돼서야 대한민국 건국준비위원회가 5월 5일에 기념식을 하면서 어린이날을 되살렸습니다.
이 화면은 소년 동아일보가 서울운동장에 마련한 기념행사로 어린이를 위한 가정행렬입니다.
늦게나마 그 어린이날이 살아나서 정말 다행입니다.
맞아요.
네.
네.
우여곡절 끝에 5월 5일로 자리 잡게 된 어린이날은 점점 더 중요한 국가 기념일로 여겨지게 되는데요. 50년대 어린이날 행사장의 모습을 만나보시죠.
1950, 60년대 어린이날은 국가적 행사의 하나였습니다. 어린이들은 합동체조나 가장행렬을 했습니다.
제35회 어린이날 기념식이 5월 5일 서울운동장에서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어린이날 기념식인데 어린이들이 좀 고생을 많이 했겠어요.
5월의 태양이 찬란하게 빛나고 포플라의 녹음인 기분의
저거 준비하느라고.
예.
<laughs> 네.
고생했네.
단체로 체조를 하네.
와.
5월 푸른 하늘 아래 우리들은 자란다는 어린이날의 노랫소리가 맑은 하늘에 퍼져 올랐으며 씩씩한 몸을 자랑하는 합동체조와 아름다운 합동무용은 만장의 갈채를 받았습니다.
네, 야, 저 때부터 웅변 실력이 그렇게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혹시 웅변학원 본 적 있어요?
저 어렸을 때 유행이었는데 다녀보진 않았어요.
아, 본 적 없죠?
네.
웅변학원이라고 이연서 힘차게 두 주먹 불끈 쥐고 외칩니다. 이걸 배우려고 막 한 달에 만 얼마씩 갖다 줬다는 게 신기했었어요.
오.
만 얼마, 직접 배우신 거네요, 그러면?
잠깐 그래서 다녀봤는데 이걸로 결국 군대에서 한번 군인 반공 웅변대회 나가서 휴가를 받았습니다.
오. 아, 진짜요?
와.
네, 서울대 나오는 학생을 제치고 필요 없어요.
우와, 대박. 와.
연기였습니다.
와, 그치.
예.
이야.
휘열사. 와, 이거 굉장한 에너지가 들어간대.
그러니까요.
예, 엄청 예.
네.
오.
자, 그렇게 기억을 해보면 어린이날을 기념해서 여러 가지 대회가 뭐 열렸던 것 같아요.
네.
뭐 웅변대회, 그림대회, 동요대회, 뭐 예쁜 어린이 대회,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
사생대회도 있었어요, 예전에.
맞아요, 맞아요. 혹시 뭐 기억에 남는 대회 나가셔가지고 수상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저는 전국 소년소녀 글짓기 대회에 나가서 저기 잠실 운동장에 가가지고 대표로 학교로 뽑혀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동상 받았습니다.
오, 오,
동상!
예.
저도 글짓기 나가가지고 전 장려상.
오. 아,
장려상.
갑자기 여기 동상, 장려상. 저도 그런 대회 나갔는데 저는 아예 떨어졌거든요.
네.
글씨를 너무 못 쓴다고 선생님께서 이건 아예 평가를 못 받는다고 하면서 <laughs> 빼셨어요.
진짜요?
원래
저 그게 아직도 큰 상처로 남아있어요.
왜?
이게 얼굴 잘생긴 사람이 글씨까지 잘 쓸 필요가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아이, 그렇지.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악필이어야지.
아, 기분 좋아졌어.
맞아요.
단순해.
<laughs> 아.
자, 그런 대회에서 내 아이가 입상을 하면 부모님들 어깨가 또 한껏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아, 올라가시죠.
맞아요.
자, 그런데 5, 60년대에는 이 대회에서 자녀가 1등을 하면 부모님들의 이 자녀 부심이 한껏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어?
과연 어떤 대회였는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궁금하다.
아,
우량아 표창.
예?
금년도 우량아 표창식이 5월 15일 덕수궁 뒤뜰에서 베풀어졌습니다.
아, 지금 저게
아,
서울 시내
개최를 하는 거야.
아, 그러게.
누가 봐도 튼튼해 보인다.
<laughs> 이 친구 같은데?
우량아 표창을 받은 어린이의 어머니들은 손님들의 축사를 들으며 기쁨에 벅차 있었습니다.
저 때는 아이를 우량아로 잘 키우면 대통령 표창을 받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옛날에는 먹을 것도 귀하다 보니까 그 포동포동 그 건강한 아이의 모습이 사실 드물었어요. 뭐 이렇게 지금처럼 뭐 분유 자체가 너무 좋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들들은 꼭 돌사진을 누드로 찍고 그랬어요.
그쵸.
이게 몸이 좋은 친구들은.
아, 우량아 보일 수 있게.
왜냐면 그냥 어렸을 때만 해도 동네 사진관에 다 걸렸는데.
아, 맞아, 맞아, 맞아.
뭔지 알아.
그냥 쩍벌 딱 하고 그냥 싹 다 벗고 금반지만 몇 개 끼고 있는 거야.
어.
금반지만.
아, 그치. 금반지 끼고, 금반지.
이렇게 이러고.
어.
그 아이의 인권은 누가 책임질 거야, 누가? 그 아이가 커서 자기 동네의 모든 걸 다 벗고 이러고 있다니까.
너구나!
갱스터 바지 들고.
이러고 다 지나갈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어.
맞아요. 요즘에는 이렇게 찾아보기 사실 힘든 대회인데 우량아 대회 같은 것들은 시대별로 건강한 어린이들을 판단하는 기준도 조금씩 달라진다는 게 재밌죠.
네. 자, 지금은 어린이날을 공휴일로 모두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 어린이날 우리 어린이들은 학교를 가고, 그리고 엄마 아빠는 또 회사를 가고.
맞아.
그럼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고.
그게 무슨 어린이날이야. 그냥 허구한 날이지.
아, 맞네. 허구한 날, 똑같은 날. 아.
그렇죠. 네. 그래서 1975년부터는 어린이날을 공휴일로 지정하게 되는데요. 네. 처음 공휴일로 지정됐던 75년 어린이날의 풍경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5월은 가정의 달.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특히 공휴일로 지정돼 처음 맞이한 제53회 어린이날에는 서울 창경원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서 푸짐한 어린이 잔치가 알차게 베풀어졌습니다.
야, 공휴일로 제정됐다고 저렇게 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가 있네요.
지금 저게 뭐 하고 계시는 거지?
네.
아, 어린이들 모아놓고 이 잔치를 벌이는 거구나.
새싹회, 색동회, YWCA 등 여러 단체들은 어린이를 위한 가족놀이 잔치를 벌였고 고아들을 위한 위안잔치가 여기저기서 베풀어졌으며 부산시는 이날 하루를 술 없는 날로 정해 어른들이 어린이들과 함께 보낼 수 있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방 이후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우리나라는 여러모로 힘든 시기를 보내야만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린이날을 온 가족이 즐길 만한 여유도 없었겠죠.
네.
이후 점차 경제가 살아나면서 어린이날은 가족과 함께 즐기는 날로 변해갑니다.
자, 그렇다면 어린이날 선물을 주는 문화는 언제부터 생겨난 걸까요?
어린이날이 만들어지던 해 신문에 사정에 따라 장난감이나 그림책을 주는 것이 좋겠다고 언급된 걸로 보면 예나 지금이나 어린이날 선물은 빠질 수 없는 이벤트입니다.
야, 1920년대부터 어린이날 선물을 줬다고 하니까 아, 근데 왜 나는 어렸을 때 제대로 받은 게 없지?
조선시대라 그랬나?
그때 네가 옆에 있었을걸?
네, 그랬을 수도 있겠다.
스포츠 용품들을 갖고 싶었고요. 그다음에 중학교 정도 돼서는 마이마이나 카세트 이런 상품들.
마이마이.
크레파스 색깔 많은 거 정말 갖고 싶었는데 형제가 저희 많거든요. 근데 언니나 오빠가 위에 이제 있으니까.
그러면 눈치 조금 보이죠? 사달라고, 갖고 싶은 거 사달라고.
맞아요. 옛날에 크레파스 정말 귀했어요. 그리고 뭐 받아봐야 12색. 그래서 최소한 24색 받으면 진짜 큰 선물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선배님은 옛날 돌에다가 이제 숯으로 막 그림 그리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너도 그때 옆에서 그 화선지 잡아줬잖아요.
먹 갈면서 이렇게.
아, 당했다. 이렇게 갈면서.
시대 상황과 사회적 분위기에 따라 받고 싶은 선물은 함께 변해왔습니다. 70년대에는 종합 과자 선물 세트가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선물 세트는 다른 선물 종류와는 달리
어머, 아이들의 행복한 모습.
저거 과자 선물 세트 받으면 행복한데.
와, 여러 개가 다 들어있네.
그럼 저게 최고의 선물이었지.
80년대에 들어서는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가, 90년대를 넘어서면서 게임기나 컴퓨터 같은 값비싼 전자제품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야.
신나고 다양한 게임.
안녕, 컴보이야.
<laughs> 아빠, 나하고 통하는 데가 있어.
<laughs> 새로 나온 게임도 아주 많아요.
아빠! <laughs> 사랑이 담긴 선물?
새로 나온 미니 컴보.
정말 난리가 났었어요. 저 때 게임기 하나 있잖아요. 그 친구는 인기 스타가 되는 거야.
아, 그치.
그 집에 다 놀러가. 애들이 무슨 사탕 하나씩 들고 가고 과자 하나씩 들고 가고 고구마도 갖고 오는 애들 있고 막. 그러면서 진짜로 그거 한번 해보려고.
싶어가지고.
아니 정말로 그 슈퍼마리오 한번 하려고. 빠밤빰 빠밤 빰 빰.
아, 뭔지
맞아요.
뿌잉 이거 있었잖아.
맞아. 야, 80년대에는 진짜 저 선물이 최고의 선물이었죠.
그랬구나.
저도 어릴 때까지만 해도 그런 게임팩이 큰 선물이었는데 요즘 애들은 또 아니라고 합니다.
진짜요?
자, 요즘 어린이들의 워너비 선물은 뭔지 볼까요?
장난감을 들었다 내렸다. 어떤 선물이 좋을까 이리저리 고민에 빠집니다. 엄마 아빠들이 어린이날 선물로 가장 먼저 꼽는 것, 뭐니 뭐니 해도 장난감입니다.
곧 어린이날 다가와서 아이가 이제 장난감을 고를 나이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장난감도 고르고 어떤 캐릭터가 나와 있는지 보고 싶어서 같이 마트에 왔어요.
아이들의 마음도 비슷합니다. 최근 통계를 보면 받고 싶은 선물 1위는 압도적으로 장난감이었고 다음으로는 옷과 신발이 많았습니다.
특히 유명 애니메이션과 영화 속 캐릭터를 활용한 장난감이 날개 돋친 듯 팔리고 있습니다. 인터넷 사이트에선 서너 배 웃돈이 붙어 거래되는 웃지 못할 일도 벌어집니다.
저는 아직 아이가 없어서 모르겠지만 저런 데 같이 갔을 때 아이가 뭘 딱 손이 가릴 것 같으면 두근두근 할 것 같아요.
네.
이거 뭘까?
아, 그래요. 맞아요.
네.
이렇게 비싼 쪽 코너가 있고 이게 좀 애를 유인하죠. 이렇게 <laughs> 소몰이 하듯이. 아, 이거 다 공감이에요. 안 그래요? 아빠들?
와.
그래서 비싼 장난감들이 대체로 아래쪽에 진열이 돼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보라고.
아이들의 눈높이가 맞는.
아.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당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그날 5월 5일은 무조건 목마 태워 다녀요. <laughs> 그래서 맨 위나 위에 보고.
아빠 휴지밖에 없어.
여러분들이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꿀팁이네.
난 올해 어린이날 그거 빌려놨잖아.
이건 꿀팁이야.
오.
키다리 아저씨. 알죠? 키다리 아저씨 빌려서.
와, 이거 꿀팁이다, 진짜.
그럼.
야.
네.
풍선 불어줄 거야.
어린이날 선물은 여전히 TV 캐릭터 완구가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최근 개봉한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흥행 여파로 인하여 관련 상품들의 매출이 상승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저거 이거 한단 말이에요. 엔드게임에서.
네.
그래서 이 타노스 장갑 그 장난감이 엄청 많이 팔렸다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놓고서 아빠한테 싸가지 없이 얘기하고.
아빠한테.
용돈 줘라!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막.
아빠 사라져라!
아, 그렇게.
자, 이렇게 보니까 시대별 어린이날 선물 유형도 많이 달라졌네요. 저는 돌이켜보면 그 게임기 있잖아요. 닌텐땡.
오.
야.
그게 너무 가지고 싶어서 이제 어린이날 되기 한 일주일 전부터 작업이 들어갑니다.
아.
오.
착한 일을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엄마가 보실 때 뭐 빨래도 개고, 그러면 하면서 이제 혼자말을 하는 거죠.
오.
아, 닌텐땡 가지고 싶다. 빨간색 말고 흰색.
아.
<laughs> 뭐 이렇게 이제.
어렸을 때부터.
<laughs> 네.
약간 진짜 고름 짜는 스타일. <laughs> 제일 버거운 상대 알죠?
그치, 그치, 그치.
한숨 쉬면서 부모님 앞에서.
아.
그래놓고 그때 그 닌텐땡을 사준 부모님 찾아가지도 않고 3개월 동안.
네.
지금 집에 3개월 동안 안 내려갔대요.
맞아. 괜히 공항이나 가고.
아이고.
네, 곧 찾아뵙겠습니다, 부모님. 네.
파일럿 남자친구하고요.
아니, 근데 또 어릴 때는 이제 선물도 많이 받아봤지만, 그때 당시에 엄마랑 엄마, 우리 친구의 어머니랑 이렇게 다 같이 해가지고 박물관을 한번 갔었어요. 뭐 우리 역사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박물관을 이렇게 찾아갔었는데 처음에는 막 선물로 받고 싶고 이랬는데
오, 좋은 부모님이네.
그치.
막상 거기에 가서 제가 이렇게 봤던 그런 장면들이 다 하나하나 생생히 살아있는 느낌이 있어서 즐거웠던 기억이 있어요.
오. 오.
값진 선물 받았네요.
값진 선물이죠.
그러니까요.
네.
예.
맞아요. 이 시대를 불문하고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가족과 함께 만드는 추억이 아닐까 하는데요. 90년대 어린이날을 즐기는 가족들의 모습을 과거 뉴스로 한번 만나보실까요?
저거 뒤집기.
뭐 뒤집기다. 뒤집기 게임.
맞죠? 마지막에 많이
맞아요.
하늘 높이 나르는 연만큼이나 아이들의 마음도 부풀어 오릅니다.
있는 쪽 이기는 거죠?
아빠 품에 안겨 연을 띄워보는 아이의 얼굴엔 해맑은 웃음이 떠날 줄 모릅니다.
오랜만에 엄마 아빠 손을 잡고 나들이 나온 아이들.
어린이날이 너무너무 좋아요.
엄마 아빠랑 같이 와서 너무너무 좋아요.
맞아요. 저 때는 사실 선물 받는 것보다 엄마 아빠랑 같이 시간 보내는 게 더 좋은 선물이죠.
맞아요. 저렇게 같이 놀면 아이들도 즐겁지만 아빠들도 얼마나 뿌듯한지 몰라요. 맨날 피곤해서 힘들지만 제가 아빠가 돼보니까 가끔 한 번씩 나가잖아요.
네.
많이 못 놀아주지만 가끔 나가면 그게 그렇게 뿌듯해.
아이들 좋아하는 모습 보면 또.
아이와 추억을 쌓았다라는 그거 하나에 되게 뿌듯해요.
매일매일 일하는데 뭐 매일 피곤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지만 오늘 애기랑 여기 나오니까 스트레스도 풀리고 우리 딸 너무 그냥 잘 열심히 놀아줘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유.
신이 난 아이들은 놀이기구도 타보고 아빠랑 재미난 놀이도 볼 수 있는 날이 더욱 많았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봅니다.
1년에 어린이날이 얼마나 많았으면 좋겠어?
100개 넘었으면 좋겠어.
100개.
소원대로 해주면 좋겠어요.
5월의 화창한 햇살 아래 새싹들의 푸르름으로 가득한 하루였습니다.
보기만 봐도 기분이 같이 좋아지는 네.
네.
아, 그런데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나와서 그저 즐겁게만 하루를 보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꼭 나가면 이런 말이 나오죠. 아, 집 나오니까 고생이다.
맞아, 맞아.
네. 이 녹록지 않은 그 어린이날의 현실 모습도 한번 만나볼까요?
이거 중요합니다. 봐야 돼요.
즐거운 마음으로 놀이동산을 찾았지만 진입로부터 얼굴이 찌푸려집니다.
아이고. 야, 보자마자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미처 뛰어놀기도 전에 승용차에서 지쳐버립니다.
아이고, 어린이날인데 놀러 왔는데 주차할 데도 없고 하루 종일 차 헤매다가 집에 그냥 가네요.
나 아빠는 좋아하죠. 약간 그냥 가네요.
집에 그냥 가네요.
신나게 놀아보고 싶지만 놀이시설마다 기다리는 사람들로 인산인해입니다.
아이고야.
참고 기다려보지만 시간이 흘러도 줄은 줄어들 줄 몰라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고요. 너무 괜히 온 것 같고 어린이랑 즐거운 것도 아니고.
아이고.
어린이들도 해마다 되풀이되는 고생스런 나들이길인 줄 알고 나왔기에 어떻게든 참아보려고 합니다. 연일 수십만 명의 관람객이 모이는 세계 꽃 박람회도 사정은 마찬가지.
이야, 이게 꽃 구경하러 온 게 아니라 사람 구경하러 왔네요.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그래서 사람들이 많아서 걱정은 되는데 뭐 놀러 갈 데가 특별히 없잖아요.
한강 시민공원 등 어린이날 행사가 펼쳐진 곳의 주변 도로는 몰려드는 자가용 차량들로 하루 종일 몸살을 앓았습니다.
진짜 정말 이런 거 보면 어린아이는 어디 특별한 데를 가는 것보다 집에서 진짜 치킨 한 마리에 너 뭐 먹고 싶어? 피자도 시켜줘? 오케이. 딱 시켜놓고 딱 재밌는 만화 영화 비디오 테이프 틀어주면, 아니 비디오 테이프 아니구나.
언제적이에요. 예.
다시 보기 OTT 서비스로 아이들 좋아하는 영화를 좀 틀어주면서 선물 개봉박도 해주는 게 제일 좋고
네네네.
아.
좀 한가한 날 놀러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다.
월차를 써가지고 아이도 이제 현장 학습으로 해가지고.
평일에 가면 훨씬 여유 있게 놀 수 있긴 하잖아요.
맞아요. 네, 5월 5일은 기념만 하고 5월 한 달 정도에 나눠서 다니면 좀 서로서로 좀 행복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오, 좋은 방법이네요.
괜찮다.
약간 뭐 정책 제안하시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지금?
네, 제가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빠를 대표해서?
기호 124번.
124번.
자, 그런데 요즘은 안 그래도 집에 있기만 해도 답답한데 어린이날까지 집에서 보내자니 억울한 마음이 드는 게 사실인데요. 팬데믹 이후에 달라진 어린이날의 풍경 만나보실까요?
궁금하네.
엄마 손 꼭 잡고 색색 풍선도 들었습니다. 푸른 하늘에 비눗방울을 날립니다.
아, 저렇게 귀여운데 마스크를 쓰고.
아유, 귀여워.
코로나19 때문에 집이나 그런 데서 일정한 시간만 밖에서 나와서 놀았었는데 휴일 맞아가지고 가족들과 같이 나와서 노니까 너무 좋아요.
아이들은 신이 났는데 어른들은 마스크 나눠주느라 바쁩니다. 일주일에 이틀 유치원 가는 게 외출의 전부였던 아이는 모처럼 바깥 공기를 실컷 마십니다. 아빠는 그런 모습을 보며 흐뭇하다가도 거리두기가 잘 지켜지지 않는 것 같아 불안한 마음이 생깁니다.
물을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공연도 해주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많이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약간 걱정은 되지만 모든 국민들이 다 서로 조심을 하고 하기 때문에.
마스크 쓴 어린이날을 또 맞게 될지 지난해 5월 5일에는 몰랐습니다.
아니, 요즘은 어린이들도 마스크를 더 잘 쓰고 이 안전 수칙까지도 다 잘 지키더라고요. 예.
맞아요.
엄마는 아이 얼굴에 마스크를 두 개나 씌우고도 불안합니다. 내년 어린이날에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풍경이기를 모두가 바라고 있습니다.
시작! 사랑해.
야,
야. 아.
자, 이렇게 뉴튜브 사진관 이번 시간은 어린이날 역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들 어떠셨어요?
저도 한때 어린이였지 않습니까?
네. 그쵸.
소양 어린이이긴 했는데 요즘 어린이들은 정말 약간 좀 안타까워요.
맞아요.
마스크를 쓰고 뭔가 이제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 좀 합쳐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못 하다 보니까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지나가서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진짜 우리 아이도 그렇거든요. 은재야, 은유야, 이번 어린이날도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 너희가 그랬지? 작년에 학교를 거의 반도 못 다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친구도 사귀기도 애매했고 뭔가 되게 친하게 지낼 수 없었는데 이제 곧 좋은 세상이 올 거니까 그때 마음껏 뛰놀고 다니렴. 화이팅! 너의 꿈을 응원할게.
너무 남의 집 아이한테 <laughs> 보내는 영상 편지처럼
잘 지내렴.
아, 너무, 너무,
너무 내 이웃사촌한테 보내는 영상 편지 같았어요.
아, 너넨 내 자식이란다.
사랑한다고 한번 해주세요.
사랑한다.
<laughs>
부끄러워해.
아빠들은 원래 그래.
훈훈하네요. 네,
그러니까.
아니, 전 사실 그 어린이 시절의 어떤 뭐 동심 이런 거보다도 제가 약간 나이를 먹었는지 저는 기수 형님이 그 아이들을 생각하는 그 마음 같은 게 막 느껴지면서 조금 뭉클하기도 했어요, 좀
훈훈하네요.
어,
뭔가.
아유, 아저씨.
있네, 있어.
있어, 있어.
어, 있어.
아, 자식이요?
이제 곧 장가 가겠어.
소문이 사실이었네.
그러니까. 아유, 좀.
아직 없어요. 네. <laughs> 자, 해맑은 어린이들의 모습을 보니까 마치 동심으로 돌아간 듯 행복한 시간이었는데요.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우리 주변에 소외되고 외로운 어린이가 없는지 우리 사회가 더 세심히 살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뉴튜브 사진관이었습니다.
뉴스의 바다를 끝없이 떠다니는 본격 뉴스 예능 뉴튜브. 오늘의 항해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한 주 동안 뉴튜브 타고 신나게 돌아다니면서 재미있는 뉴스들 가득 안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추억은 뉴튜브 사진관이 지켜드릴 테니까요. 어린이들의 소중한 추억은 여러분들, 우리 어른들이 다 같이 만들어주자고요.
유튜브 사진관 여러분 다음 주에도 꼭 놀러 오실 거죠? 우리는 유튜브.
뉴튜브!
소영 어린이,
네네, 선생님.
참새, <laughs> 오리, 살모사.
네, 네. 꼭꼭.
살모사 같다 근데 이상하게. 오리, 병아리, 하마. 야, 역시 이걸 표현하다니.
와, 야, 잘한다 정말.
와, 정말 천생 코미디언이다, 정말로.
야.
와우.
와.